삼성 팬들의 심장을 쿵쾅거리게 만드는 소식, 바로 삼성 라이온즈의 두 주요 FA 선수 계약이다. 내야 사령관이자 헌신의 아이콘이라 불리는 류지혁 32등급, 과 김헌곤 36C등급 선수의 재계약 여부가 지금 이 순간 모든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두 선수 모두 자유계약 선수 FA 시장에 나온 상황이다. 내야수 류지혁은 8년간의 성실한 1군 활동을 마치고 처음으로 FA 시장에 진입했고, 외야수 김헌곤 역시 올해 처음으로 FA 자격을 얻었다. 특히 김헌곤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부진과 부상에 시달렸던 선수가 아니었던가? 그러나 올해는 117경기에서 타율 0. 302, 9홈런 34타점을 기록하며 팀의 준우승을 이끌며 완벽하게 부활했다. 포스트 시즌에서도 4개의 홈런을 때리며 맹활약해 그가 왜 헌신의 아이콘이라 불리는지 증명했다. 그들의 가치는 단순히 타율이나 홈런 수치로만 측정될 수 없다. 류지혁은 이재현 21, 과 김영웅 21 등 젊은 내야진을 이끌고 외국인 선수 데이비드 맥키넌과 르윈 디아즈와도 손발을 맞추며 팀을 최소 실책 81개의 금자탑 위에 올려놓았다. 류지혁이 없었다면? 그가 팀 분위기를 어떻게 살려왔는지를 생각하면 그의 공백은 단순한 전력의 손실을 넘어 팀의 정신적 기반을 무너뜨리는 결과로 이어질지도 모른다. 김헌곤은 매 시즌마다 팀을 위해 몸을 던진다. 부상에도 불구하고 스윙 연습을 멈추지 않고 새벽까지 구슬땀을 흘리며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했다는 일화는 삼성 팬들 사이에서 유명하다. 그는 선수들에게 포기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몸소 보여주며 후배들의 롤모델로 자리 잡았다. 삼성은 이번 FA 시장에서 불펜 강화를 목표로 두고 외부 FA 영입을 위해 고군분투했다. 그러나 아쉽게도 목표했던 불펜 FA 김원중과 장현식 선수는 다른 팀으로 향했고, 삼성은 내부 FA 선수들에 집중할 여력이 더 많아진 상황이다. 하지만 팬들의 시선은 아직도 불안하다. 팀 내부 소식에 따르면 류지혁은 그간 리더십과 내야 유틸리티 플레이어로서 다른 구단의 눈길을 끌고 있다는 소문이 들리고 있다. 게다가 김헌곤은 C등급 선수로 보상 선수 없이 다른 구단으로 옮길 수 있어 타 팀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로 다가가고 있다. 삼성은 팀 내 중요 선수를 확보하지 못하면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 특히 류지혁이 떠나게 된다면 젊은 내야진과 함께 리더 역할을 할 선수가 부족해진다. 이루수 대체자는 안주형과 양도근이 있지만 그들은 풀타임으로 뛰기엔 아직 경험이 부족하다. 2025년 2라운드 신인 심재훈이 차세대 2루수로 기대를 받고 있지만 당장 베테랑 2루수의 경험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다.
외야도 문제다. 김현준의 군 입대로 외야에 공백이 생겼고 이성규, 윤정빈, 김성윤 등의 선수가 있지만 김헌곤만큼의 꾸준한 성과를 보인 선수가 없다. 김헌곤이 팀을 떠난다면 삼성 외야는 빈틈이 생길 수밖에 없다. 팀 내부에서는 긍정적인 소통이 진행 중이라는 이야기가 들리지만 진척 상황은 더디다. 삼성으로선 두 선수를 붙잡아야 할 이유가 명확하지만 다른 구단들이 선수들에게 접근하고 있는 상황이다. 특히 삼성은 외부 FA 영입에 실패하면서 이제는 내부 FA 단속에 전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압박이 커지고 있다. 만약 류지혁과 김헌곤이 삼성 유니폼을 벗게 된다면 삼성 라이온즈는 팀의 중추를 잃고 흔들릴 수밖에 없다. 삼성 팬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다. 팬들의 강렬한 지지를 받고 있는 두 선수가 만약 다른 팀으로 떠난다면 삼성은 당분간 젊은 선수들로 이 공백을 메워야 할 것이다. 하지만 이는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 이제 모든 시선은 삼성 구단의 다음 행보에 쏠리고 있다. 팬들은 매일 두 선수의 계약 소식을 기다리고 있다. 계약 협상에 돌입한 삼성, 과연 집토끼들을 붙잡고 성공적인 FA 시장 마무리를 할 수 있을지 팬들의 기대는 점점 커져가고 있다. 삼성 라이온즈의 박진만 감독은 최근 FA 시장에 나온 류지혁과 김헌곤의 거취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그는 두 선수가 삼성 유니폼을 벗는 상황이 오면 팀 전력뿐만 아니라 정신적 기반에도 큰 타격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박 감독은 류지혁은 단순한 내야수 이상의 존재입니다. 그는 리더십과 안정감을 갖춘 선수로 젊은 선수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팀을 이끌어왔습니다. 특히 류지혁이 없으면 내야 수비의 구심점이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경험 많은 내야 자원이 없으면 실책이 늘어나고 경기 흐름을 유지하기가 어려워질 겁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류지혁의 역할이 단순한 경기 성적뿐 아니라 후배 선수들의 성장과 팀의 단결력에까지 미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 김헌곤에 대해서도 박 감독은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김헌곤은 헌신과 노력의 아이콘입니다. 부상과 부진을 이겨내며 자기관리를 철저히 해왔고 후배들에게 모범이 되는 선수입니다. 그의 존재는 팀 분위기를 하나로 묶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김헌곤이 없는 외야진은 단순히 타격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팀 전체의 사기와 응집력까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박 감독은 두 선수가 없다면 우리 팀은 전력뿐 아니라 정신적 지주도 잃게 됩니다. 이들은 단순한 FA가 아니라 팀의 뿌리와 같은 존재이기에 반드시 잡아야 합니다. 라며 두 선수의 중요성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